안녕하세요. 오늘은 타일 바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마무리 한다고 조금 시간 늦어 가지고 불 켜놓고 하는데, 보통 이게 이제 떠바리 시공으로 해야 정상인데, 초보자들 같은 경우는 떠바리가 힘들어요. 한 3, 4년 정도 돼야 떠바리를 할 수 있는데, 이제 또 초보들도 이제 욕실 말고 예비기 시멘트에 바로 할 수 있는 방법은 본드바리라고 해서 12,000번, 삼성 본드바리 12,000번은 이 접착력이 아주 강합니다. 초보들이 많이 이제 사용하는 건데, 본드바리를 먼저 바르고 난 다음에 타일에도 바르고, 그래서 바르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제 같은 경우는 이제 본드바리하고 압착 시멘트 두 개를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해도 초보들은 가능하니까 압착 시멘트, 본드바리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시공하면 되겠습니다. 이 꽃무늬는 타일 이제 남은 타일로 모양새 있게 개인 집이니까 수리하면서 이렇게 한번 발라봤어요. 자, 압착 시멘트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요즘은 타일도 인건비가 비싸서 직접 한번 이렇게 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자, 압착 시멘트 자, 이렇게 해서 너무 이렇게 묽게 하면은 흘러내리니까 적당하게 해서 바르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이렇게 열십자로 생긴 이불 밑에 수평도 맞추고 끼워 넣어야만 또 매질을 넣을 수 있으니까. 예. 자, 한번 보겠습니다.
너무 묽게 하면 흘러내리니까 뻑뻑한 게 그런 다음에 이렇게 이걸 이렇게 딱 해주면 되겠습니다. 철물점 같은 경우에 고무망치가 있습니다. 고무망치로 살짝 수평 맞추면 되겠습니다. 이 틈 사이는 한 2mm 정도. 고수분들은 이 동영상을 볼 필요 없고 초보자들 같은 경우는 한번 보는 것도 괜찮아요. 고수들 같은 경우는 떠바리로 바로 싹 올리면 돼요. 실 띄워서. 근데 그건 이제 초보들은 힘드니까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바탕면을 깨끗이 깨끗이 한 다음에 본드 12,000번 시멘트에 먼저 바르고 또 타일에도 바르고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움직이는 돌 같은 걸로 살짝 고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죠. 수평이 딱 정확하면 더 이쁘니까. 그렇죠. 자, 이것도 치수를 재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600에 600에 300. 자, 나머지 부분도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요즘은 그 재료가 잘 나왔어. 조금만 자기가 신경 쓰면은 웬만한 거 할 수 있어요.
자, 다시 한 번 더 얘기합니다. 본드 12,000번, 12,000번 또는 이제 압착 시멘트, 또 백시멘트하고 같이 동시에 또 하기도 합니다. 이제 백시멘트하고 압착 시멘트 동시에 해도 되고, 압착 시멘트 해가지고, 자, 이 바닥면이 바르지 않으니까 이제 압착 시멘트 해도 상관이 없어요. 자기 개인 집에 이렇게 하면 재밌어요. 집에 자기가 단독주택을 싸게 사서 이렇게 수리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자, 다 됐네요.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다 됐어요. 오늘 오후에 잠깐 해가지고 마무리 한다고 좀 늦었는데, 이렇게 타일 두 박스 또 남은 걸로 세간사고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 꽃무늬는 아주 옛날에 유행했던 건데 또 창고 정리하면서 또 좀 가져왔어요. 이렇게 꽃무늬 이쁘죠? 이렇게 해봤습니다. 저희 집인데 투자로 한번 샀어요. 시간 날 때마다 조금 조금씩 합니다. 자, 이상으로서 또 타일 붙이는 요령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또 많은 그 동영상으로서 시청자분들께 도움되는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